여러분, 하나님 나라 관점에서 볼 때 하나님의 영의 인도함을 받지 못하고 여전히 거짓자로 살아가는 모든 백성에게, 심지어는 믿는 그리스도인에게 우리가 구원을 얻었지만 하나님의 영의 인도함을 받지 못하고 여전히 육신에 속한 자로 살아갈 때는 이 율법은 여전히 유효하고 영향력을 미치고 있습니다. 구약에 하나님의 영이 없는 백성들에게 있어서는 율법을 지키느냐 지키지 못하느냐가 중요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에게, 즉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에게 있어서는 율법을 지키느냐 안 지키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느냐 그리스도 밖에 있느냐가 훨씬 더 중요하다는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혼이 하나님의 영 안에 거한다라는 것은 율법의 마침 완성, 저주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것이 되기 때문입니다. 율법 밖에 있을 때는 율법을 지키는가 안 지키는가가 중요하겠지만 율법 안에 있을 때는 그 율법이 나에게 아무런 영향력을 가지지 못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는 죄에 대해서 죽은 자는 율법에 대해서도 죽은 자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 율법을 완전케 하신 예수님 안에 있기 때문에 더 이상 내가 율법을 지켜야 되고 안 지켜야 되는 것이 중요하지 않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 율법을 완성케 하도록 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주신 말씀을 이루는 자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구약때의 백성들을 살리기 위해서 준 이 구약의 율법이 신약 시대인 오늘날에는 마귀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를 도둑질하는 수단으로 사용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즉 다른 말로 그리스도 안에 있지 않고 그리스도 밖에 있는 자에게는 죄가 무엇인지를 알려주는 수단으로 여전히 마귀에 의해서 사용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신이 누구인 줄 모르는 자에게 마귀는 율법을 통해서 죄책감과 두려움을 주고 스스로 더 거룩해지도록 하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그 결과는 우리로 하여금 보이는 세계의 실체에 묶인 삶을 살게 하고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정체성을 깨닫지 못하게 하고 하나님의 영 안으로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만이 마귀가 우리를 통치하고 자기의 뜻을 이루기 때문입니다. 이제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함으로써 율법으로부터 자유함을 누려야 합니다. 아멘. 다시 말씀드리지만 마귀가 율법을 가지고 우리를 참소할 때 우리가 깨달아야 될 것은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고 죄를 지은 것은 나라는 존재가 아니라 내 몸이 죄를 지었다라는 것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과 말씀을 통해서 내 몸을 쳐서 복종시켜 나가는 것을 훈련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내가 죄를 짓지 않으려고 거룩한 삶을 살려고 애쓰는 것이 아니라 그러는 내가 죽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으므로 마귀가 율법을 가지고 우리를 도둑질할 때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하나님의 자녀야. 그리스도 안에 거할 줄 알아야 되고 내 몸은 여전히 구습에 의해서 죄를 짓기 때문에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여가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멘. 정말 우리가 알아야 될 사실은 우리가 새 언약 속에 있지만 율법은 지금도 유효하다는 것입니다. 누구에게 유효한가? 예수 그리스도 밖에 있는 자에게. 따라서 우리에게 지금 중요한 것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물과 성령으로 거듭날 때 하나님의 영이 우리 안에 오셨기 때문에 우리의 혼이 몸의 종노릇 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우리의 혼이 하나님의 영 안에 있는 것을 깨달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마귀가 너 죄 지었잖아, 너 율법을 못 지켰잖아 이렇게 우리를 속일 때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 거하고 있다라는 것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멘. 구약은 행위의 문제가 문제가 되지만 새 언약은 존재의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 주체가 바뀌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생명이 없는 자에게는 율법이 유효하지만 하나님의 영 안에 있는 자, 다른 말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는 예수님의 율법을 완성시키셨고 그분 안에 내가 거하고 있기 때문에 더 이상 율법이 유효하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핵심은 내가 지금 예수 그리스도 밖에 있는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지 주체의 문제다. 존재의 문제다. 이제는 더 이상 그리스도 안에 있다면 율법을 지켜야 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께서 완전케 하신 그 율법이 이루어지도록 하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바로 그 율법을 이루어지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새 언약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아멘. 그런데 지금 우리는 신약의 말씀을 보면서 어떻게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구약의 율법과 마찬가지로 신약의 말씀을 읽을 때마다 진리를 알게 되지만 안타깝게도 여전히 죄책감과 두려움, 자신에 대한 정죄와 비판을 가지게 됩니다. 왜냐하면 그 말씀을 읽을 때마다 말씀대로 살지 못하는 자기를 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다른 말로 우리가 성경 말씀을 읽을 때마다 나는 얼마나 무능하고 죄악 가운데 있는가, 한편으로는 얼마나 하나님의 은혜가 놀라운가, 그걸 느낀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게 신앙생활의 핵심이라고 가르침도 받고 그렇게 살아야 한다고 애쓰는 사람들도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잘 기억하십시오. 다시 한번 생각하십시오. 말씀을 읽을 때마다 그런 생각과 느낌을 가진다면 당신의 신앙생활은 복음적이지 않다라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자세한 이야기는 다음 시간에.